자, 이제 다음 순서 제가 또 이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리플리히청소년오케스트라와 함께 연주하는 피아노가 여러분 원래는 이곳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맞이할 준비를 했어야 했습니다. 시각장애인 유지민 양의 연주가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요. 우리 유지민 양은 정말 말 그대로 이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핸디캡을 가지고도 정말 너무나 많은 노력으로 또 뛰어난 연주를 선보여주고 있으면서 지금 서울대학교에서 또 재학하고 있는 학생이기도 합니다.
네.
그런데 이 근래에 너무나 근래에 이 건강이 좀 지금 좋아지지가 않아서 지금 건강상의 이유로 오늘 부득이하게 이 자리에서 함께 연주를 들려드리지 못했습니다.
네. 안타까워요.
너무나 아쉽다는 말씀 제가 대신 전해드리면서 대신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이제부터 만나보실 텐데요. 상영될 피아노 연주곡은 유지민 양의 자작곡 날개입니다. 뭔가 이 날개라는 제목에서 <laughs> 애틋한 또 감상이 느껴질 것 같습니다.
뭔데요? <laughs> 희망이 보이죠?
여러분, 날개라는 곡 리플리히청소년오케스트라와 함께 연주했던 영상으로 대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 보시죠.
안녕하세요. 피아니스트 유지민입니다. 저희 평화음악회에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
네. 장애를 극복하고 훌륭한 피아니스트가 된 유지민 양의 너무도 아름다운 피아노 연주였습니다. 이 자리에는 없지만 격려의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